안녕하세요. 어느 회사의 현직 전산팀장 맨날 수리합니다. 십 년 이상의 전산실 노하우로 피씨 고장 수리부터 윈도우 꿀팁 등을 만드는 채널입니다. 이번에는 단편 영상으로 유에스비 부팅이 안될 때 해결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유에스비는 보통 피씨를 부팅한 다음에 파일 복사나 백업용으로 쓰지, 보통 유에스비로 부팅하는 건 거의 윈도우 설치가 많을 겁니다. 아마 시청자분들도 윈도우 설치 때문에 오셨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오셨다면 윈도우 텐 설치 파일을 유에스비에 담으셨겠지만 혹시나 엠에스에서 무료로 제공하는 윈도우 텐이 아니라면 여기서 다시 받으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아예 모르셨다면 더욱 좋은 기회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윈도우가 담긴 유에스비를 피씨에 꽂고 부팅을 했는데 이렇게 생긴 윈도우 설치 화면이 안 뜨고 그냥 아무 일 없었다는 듯이 부팅이 되면 잘 모르시는 분들은 굉장히 난감하죠. 이 원인은 거의 바이오스에서 유에스비 부팅 순서가 디스크보다 낮아서일 확률이 높습니다. 어려우시죠? 이해하지 마세요. 지금부터 딱 한 번만 따라해 보시면 자연스럽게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러면 현장으로 가보겠습니다. 윈도우 텐이 설치된 유에스비를 꽂았을 때 이렇게 설치 화면으로 바로 안 넘어갈 수가 있어요. 그때는 재부팅을 하셔가지고 바이오스 화면으로 넘어가서 그 부팅 우선순위를 바꿔줘야 되는데, 바이오스 설정 화면으로 진입하는 단축키는 각 제조사마다 다르기 때문에 제 댓글에 바이오스 단축키 소개란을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시 시작. 저 같은 경우에는 엠에스아이는 바이오스 화면으로 넘어가는 단축키가 델키예요. Delete 키. 그래서 톡톡톡톡 눌러주면 이렇게 구닥다리 파란 화면이 나타납니다. 이쪽에서 키보드 방향키로 움직여주시면 부트, 이쪽에서 유에스비, 제가 꽂고 있는 유에스비가 삼성 거거든요. 그래서 이쪽에 이 유에스비를 일 순위로 만들어 줄 겁니다. 이 화면도 제조사마다 다를 수 있지만 저는 엠에스아이 기준에서 설정해 주자면 이쪽에 일 번에 가신 다음에 엔터, 그리고 유에스비, 제 거 유에스비 삼성 플래시 드라이버를 엔터를 쳐줍니다. 그러면 부팅할 때 유에스비로 먼저 인식이 되기 때문에 윈도우 설치 화면이 나타나겠죠. 이 상태에서 저는 에프 십 번, 에프 십 번을 눌러서 Yes, 이 설정을 저장하고 재부팅 하겠느냐, Yes. 이렇게 하시면 이제 윈도우 설치 화면이 나타나고 있어요. 이 윈도우 텐 설치 화면은 이 로딩 시간이 조금 걸리더라고요. 인내심을 갖고 화장실 한번 다녀오시고 커피 한잔 하고 오시기 바랍니다. 맨날 수리야는 이렇게 십 년 이상의 전산실 노하우로 피씨 고장 수리, 윈도우 꿀팁 등을 만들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블로그와 네이버 카페를 통해서 많은 분들의 피씨 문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도 언제든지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상 구독했더니 전산팀장이 되는 채널 맨날 수리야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난 늘 수리야, 맨날 수리야.